네, 안녕하세요. 먹어야 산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들판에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요. 아주 하얀색의 꽃들이 만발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노란색의 꽃들도 아주 많이 피어 있는데 들판에 이렇게 꽃들이 많이 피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기분이 아주 좋아집니다. 자, 이 흰색의 꽃들이 아주 이쁘게 피어 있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 이게 바로 이제 들국화라고 합니다. 들국화는 이제 주로 차로 만들어서 이제 많이들 드시는데요. 이게 예로부터 불로 장생초라고 하여서 아주 좋은 효능을 갖고 있는 그런 약초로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 들국화의 효능을 보면 머리를 맑게 하고 눈을 맑게 해주며 기침과 가래를 해소해주고 기관지 건강에 아주 좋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열과 인후작용이 아주 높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그런 약초가 되겠습니다. 이 꽃을 주로 담금조로도 이제 많이들 만들어서 이제 드시곤 하시는데요. 담금조로 만들어서 한 잔씩 드시면 스트레스가 풀리고 아주 숙면을 하는데 도움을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셔 건강에 좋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이쁜 모습을 하고 있는 그 들국화입니다. 요즘 들어가면 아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꽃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들국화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잘 활용하셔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먹어야 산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